스승님, 집안에 동물 그림이나 꽃 그림 같은 것을 거는 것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또 집에 족제비 같은 박제를 해놓거나 표범 가죽을 거실 바닥에 깔아놓는 건 어떤지도 궁금합니다.
아, 어느 집에 가면 예, 호랑이 그림도 있고 뭐 꽃 그림도 있고 또 막 박제를 해놓은 집도 있죠. 어, 저희 시골에도 제가 호랑이 그림을 한 마리 <laughs> 걸어놓은 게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 아주 이 강의는 정말 일상생활에 필요한 강의예요. 그러니까 제 강의를 꼭 들으시고 어, 이렇게 참 그림 하나를 걸더라도 바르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이 유튜브를 보는 분이나 오늘 이 도원대학당에서 강의를 듣는 분들 잘 참고하셔서 어, 본인도 바르게 노력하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바르게 전하라는 뜻입니다. 아, 우리가 그림이든 사진이든 이런 박제든 사람이 보고 공유하고 느낄 때 이 에너지가 서리게 돼요. 창고에 넣어놓는 건 에너지가 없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강의했는데 사진을 보세요. 저 벽에 걸어놓을 때 에너지가 있는 것이지 사람이 볼 때 에너지가 있는 것이지 저걸 벽에 걸었는데 뒤집어 놨어요. 안 보이게끔. 아무리 에너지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제 말씀은 호랑이 그림이든 꽃 그림이든 벽에 딱 걸어놨는데 뒤집어 놨습니다. 안 보이게. 그럼 아무 에너지가 없다. 사람이 볼 때 인기가 동하여 그 에너지가 보세요. 상대와 나와 하나가 되면서 에너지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림 같은 거라든가 사진은 내가 보는 순간 에너지 작용을 하기 때문에 함부로 걸면 안 된다. 그래서 그 호랑이 그림이라든가 아, 뭐 꽃 그림이라든가 아, 이런 그림들은 사람에 따라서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오늘 그 얘기를 바르게 해드릴 텐데 사주가 보면은 어, 인오술생, 예를 들어서 인오술, 인, 오술, 호랑이, 말, 개, 이런 인오술생, 이런 인오술생이나 사주의 인오술 일주를 가졌거나 호랑이 에너지가 용신작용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호랑이 에너지가 긍정작용하는 사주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이거죠. 인이라는 호랑이 인자, 인이라는 글자가 사주에 꼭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인은 우리가 오행적으로 목기운이에요. 목기운이면서도 사주랑 합을 이루면서 긍정에너지 작용을 하는 분들이 있다. 그럼 이런 분들은 호랑이를 그림을 걸어놔도 어, 기운이 서로 상생을 하기 때문에 좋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나쁘냐? 어, 그 뱀띠, 원숭이띠, 이렇게 에, 그 뭐 돼지띠, 이렇게 에, 뭐 어, 닭띠, 예, 뭐 등등의 이런 띠이거나 이런 일주를 가졌거나 또는 이 호랑이 인이라는 글자가 사주를 충하고 오는 사주. 그러니까 사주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원숭이 날에 태어났다고 합시다. 예를 들어서. 그럼 원숭이하고 호랑이는 충살이에요. 역마도 되지만 충살이다. 인신충. 그리고 뱀날에 태어난 사람이 호랑이를 보면 인사형, 형살이에요. 그러면 원숭이 날이나 뱀날이나 이렇게 태어난 사람이 호랑이 그림을 걸어놓으면 형국을 이룹니다. 형국. 삼형살 구국이 이루어진다. 그리고 충하는 기운도 이루어지게 되고 또 뭐 예를 들어서 닭날에 태어난 사람이 호랑이 그림을 걸어놓으면 인유 원진작용을 하고 어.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원숭이띠가 어 호랑이 그림을 걸어놓으면 띠하고도 인신충작용을 하고 어 그리고 띠는 원숭이띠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생일에 에, 그 원숭이 날이라서 어, 호랑이 그림을 걸어놨을 때 충작용을 하고 이렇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띠로 충할 수도 있고 생일로 충할 수도 있다 이 뜻입니다. 아. 그러면 여기서 그럼 다 맞기가 얼마나 어렵냐. 그럼 띠가 안 맞거나 생일이 안 맞을 때는 그런 그림을 걸어 놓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제 얘기는. 근데 이제 달하고 안 맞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달. 그러면 부모 자리랑 어, 뭐 자식 자리랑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 부모 자리가 원숭이 달이에요. 그러면 또 역시 원숭이하고 호랑이는 충한다 그랬죠. 그리고 사주가 인시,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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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시에 났어. 신시. 신시에 났는데 또 호랑이랑 충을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비중은 어, 작아요. 에너지가. 아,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해드리려 하는 거예요. 자, 내가 뱀날이나 호랑이 날이나 이런 닭날이나 이런 날에 태어난 사람이 호랑이하고는 극을 이루면서 충을 이루면서 형국을 이룬다. 대단히 강하게 작용하고 띠는 그 다음으로 나쁜 작용을 해요. 띠는 그 다음으로. 그럼 퍼센트를 제가 정해드려야만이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아요. 백이라고 기준을 두었을 때, 백이라고 기준을 두었을 때 생일하고 충을 이룰 때 오십 퍼센트 극을 이룹니다. 오십 퍼센트 극. 그리고 띠하고 극을 이뤘을 때 삼십 퍼센트. 그리고 월이라든가 시로, 어, 극을 이뤘을 때는 십 퍼센트씩. 그러니까 월 십 퍼센트, 시 십 퍼센트. 이제 이해가 확실하게 되시죠? 음. 어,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생일에 에, 뱀날이나 원숭이 날이나 뭐 닭날이나 이렇게 충이나 원진이 끼는, 또 형살이 끼는, 음, 그런 극을 이루는, 음, 그런 일진을 가진 사주들은 이런 호랑이 그림하고 상극관계를 이루기 때문에 일차적으로 오십 퍼센트 작용하기 때문에 피하는 게 좋고, 띠도 극을 이룰 때는 피하는 게 좋고, 근데 달이나 시는 불과 십 퍼센트씩 작용하기 때문에 그 비율이 약하다 이 말입니다. 아. 그래서 어, 제가 그 시골에 그 호랑이 그림을 하나 걸어놨다고 말씀드렸는데, 예, 저는 그 호랑이랑 사주에 잘 맞습니다. 어, 그리고 개랑도 잘 맞고. 근데 잘 맞아서 건 게 아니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제 우연하게 그 그림이 저하고 인연이 닿았어요. 우연하게 인연이 닿는데 거기는 계룡산이고 그 산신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터기 때문에 에, 그 상징물로서 그 터에 사기가 끼지 않으면서 맑은 기운으로 항상 자리를 하라고, 그러니까 나쁜 탁한 기운이 끼지 않도록 지켜주는 작용을 하라고 그 장소에 에, 호랑이 그림을 걸어놓은 것입니다. 그런데다가 제 사주랑도 잘 맞기 때문에 그 호랑이 기운은 나랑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걸어놓은 것이에요. 근데 에, 만약에 내하고 잘 맞는 기운이 아니라면 제가 걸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 사주팔자에 충하는 기운이나 원진이나 음? 어, 형살 기운을 가지는 그런 작용을 할 때는 어, 굳이 이런 호랑이라든가 이런 그림은 걸지 마라, 집에. 예, 그럴 때 부부한테 나쁜 작용을 합니다. 어, 다른 쪽으로도 나쁜 작용을 할 수 있지만 부부에게 특히 나쁜 작용을 합니다. 어, 그래서 절대 예, 조심하는 게 좋고, 그럼 꽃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게요. 사주가 굉장히 도화살이 많거나 어, 사주가 밝은 분들이 있어요. 열성이 강한 분들. 이런 분들이 집에다 꽃 그림을 걸어놓게 되면 부부 중에 바람이 납니다.
음. 그리고 부부 중에 마음이 자꾸 떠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안정이 안 된다라는 거죠. 이 사람이 바람이 나든 이 사람이 바람이 나든 또 설령 바람이 안 나더라도 안정이 안 돼요. 붕붕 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주에 화기운이 강하거나 도화살이 많거나 이게 밝은 기운이 강한 사람들은 그런 꽃 그림을 절대 걸지 마라. 그리고 어, 어떤 사람이 그런 꽃 그림은 괜찮느냐? 추운 겨울에 태어나고 사주가 음적인 기운이 강한 분들이 있어요. 어, 그리고 성격도 내성적이고 그리고 아주 음적인 기운이 강한 분들이 있거든. 음, 소심하고 이런 분들은 아, 꽃 그림을 이렇게 밝게 걸어놓으면 보세요. 에너지가 밝은 작용을 해서 어, 그 우울해지는 거, 그리고 또 집안이 이렇게 침체되는 거, 어, 그리고 집안이 좀 깔아앉는 거, 이런 기운을 막는 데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즉 밝은 에너지로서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사주 기운이 매우 음습하거나 어, 추운 때 태어났거나 소심하거나 소극적이거나 어, 매우 이렇게 음적인 기운을 가진 사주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밝게 하고 꽃 그림도 하나 정도는 좋다. 그렇다고 해서 사방팔방 꽃 그림 걸어놓으면 안 됩니다. 어, 근데 하나 정도는 괜찮을 수 있다. 그래서 이건 활용하기에 따라서 방편으로서 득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은 다 나쁜 것도 없고 다 좋은 것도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박제를 말씀하셨는데 박제는 동물의 사체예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동물의 죽은 사체. 거기에 알맹이만 없을 뿐이지 껍질도 하나의 사체 아닙니까? 아, 그래 안 그래요? 음. <laughs> 그래서 이 박제도 어, 함부로 집에 설치하거나 함부로 벽에 설치하거나 바닥에 함부로 깔거나 이런 짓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 도원대학당 가족이나 국민들은 절대 이 어리석은 짓을 하지 마십시오. 동물 박제든 동물 가죽이든 이런 걸 집에 깔아놓든 벽에 걸어놓든 그 박제를 해서 어, 설치를 하든 이런 짓은 매우 어리석은 짓입니다. 동물 사체를 보기 좋게 하려고 꾸며놨는데 여기에는 절대 맑은 기운이 서리지 않아요. 절대 탁한 기운만이 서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가죽, 호랑이 가죽을 바닥에 깔든 고양이 가죽을 바닥에 깔든 보세요. 벽에 걸든 집에 늘 사체 기운을 설치해 놓은 거예요. 근데 그게 뭐가 좋겠습니까? 한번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 그래 안 그래요? 어. 그래서 어, 절대 그런 박제는 집에 설치할 게 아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그게 안 좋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박제를 해놓으면 집안에 탁한 기운이나 잡기나 이런 게 들어왔을 때 거기에 딱 붙어요. 너무 붙기가 좋은 거야. 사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잡신이든 탁한 기운이든, 응? 어, 탁한 에너지들이 이렇게 돌다가 어? 그 탁한 에너지하고 유유상종으로 딱 붙는다는 얘기입니다. 즉 박제, 박제 동물 기운도 탁한 기운이고 귀신이나 음습한 기운도 탁한 기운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설치해 놓게 되면 이 탁한 에너지가 유유상종으로 집합체를 이루면서 잘 붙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박제를 해놓거나 동물 가죽을 설치해 놓거나 이런 짓을 하는 것은 탁한 기운을 끌어들이는 작용을 해요. 어, 그래서 어, 거기에 오만 가지 탁한 기운이 서릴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절대 에, 미련한 짓임으로 그런 짓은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것도 하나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어떤 분은 극복할 수 있냐면 사주가 장군의 기운을 가진 분들이 있어요. 어? 그리고 하나의 장군이란 말은 괴강살이라든가 백호살이라든가 어, 이런 아주 강한 살을 가지고 있는 분, 또 직업이 군인이거나 경찰이거나 형사거나 이런 강한 기운을 가진 분, 그리고 어, 그 좀 죄송한 말씀인데 이렇게 그 동물을 잡는 일을 하시는 분, 이렇게 표현하면 좀 괜찮을까요? 어, 그, 그, 그 직업을 참, 에? 도축하시는 분, 그리고 총잡이, 그 사냥하러 다니는 분, 총잡이 아시죠? 옛날로 말하면 사냥꾼. 음. 그래서 사냥꾼 집에는 동물 가죽이 막 엄청나잖아요. 어. 그래서 사냥꾼, 그리고 이, 이 도축하는 분, 이렇게 피를 보는 직업 가진 분, 응? 이렇게 센 직업을 가진 분은 그 강한 에너지가 그 기운을 극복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그 탁한 기운을 극복을 한다. 내가 그보다 더 강한 기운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탁한 에너지나 아, 이 탁한 동물적 기운, 음? 이런 탁한 물건들은 이 집에 설치하는 게 일반인들한테는 절대 득되지 않습니다. 아, 아, 단지 기운이 이렇게 말도 못하게 세고 기운이 강한 직업을 가진 분, 음? 어, 그리고 팔자에도 살이 낀 분, 어? 이런 분들은 단지 극복할 뿐이지 좋다는 뜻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그런 분들은 이 탁한 기운을 극복할 뿐이지 절대 좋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이 유튜브를 보는 우리 국민들, 또 우리 도원대학당 가족께서는 절대 그런 그 동물 가죽이라든가 박제 같은 거 탐내지 마십시오. 절대 반대입니다.
네, 스승님, 추가 질문하겠습니다. 어, 저희 여자들은요, 밍크 코트나 여우 코트도 가지고 있고요. 또 가방도 용, 아니, 악어하고 뱀 가죽을 가지고 있으면 뭐 좋다 그래요. 그래서 타조 가죽까지 이런 걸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안 되는지 궁금합니다. 스승님 답을 원합니다.
<laughs> 네. 어, 어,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왜 그러냐면 어, 돈 많은 분들이 악어 지갑, 음? 또 뭐 밍크코트, 이, 그리고 또 여우, 어, 여우 가죽, 어, 여우 코트 이런 걸 많이 입고 다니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어, 안 좋은 거 아니냐, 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주 질문 잘하셨어요. 이 벽에 걸어놓게 되면 보세요. 이건 고정되고 움직이지 않죠. 벽에 걸어놓게 되면. 그리고 바닥에 깔아놔도 그대로 있죠. 그죠? 박제도 그대로 있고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러면 고요하게 가만히 있는 물건에 탁기가 서리게 되고, 어, 보세요. 탁기가 서리게 되고 이 여기에 어떤 잡기도 서릴 수 있고 이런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설치를 하지 말라고 한 겁니다. 그런데 밍크 코트는 어떤 작용을 하느냐? 그 그냥 밍크 코트를 만든 게 아니고 보세요. 한번 그 만들 때 그걸 뭐라 그러지? 뭐 쌈든 그걸 뭐 그 다스리는 거 있지 않습니까? 가방을 만들 때도 몇 번이나 구워 삶든 어? <laughs> 하여튼간 그 기운을 다스린단 말입니다. 그냥 가죽이 아니고 과정을 거치잖아요. 이 진화 과정을. 이 진화 과정을 거쳐가지고 이 탁한 에너지를 다 다스려요.
어, 동물적 기운, 그 사체의 기운, 나쁜 탁한 기운을 일차적으로 다 다스려서 옷을 만들거나 가방을 만드는 겁니다. 바로 동물 가죽 갖다 만드는 게 아니고. 어, 그럼 일차적으로 탁한 기운을 다 다스린 물건이에요. 그 다음에 인기가, 보세요. 인기가 동하여 모든 작용을 한다고 했죠. 내가 늘 입거나 가지고 다니거나 움직일 때는 사람 기운이 그거보다 열 배, 백 배 강해요. 그 동물적 기운보다 열 배, 백 배, 천 배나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늘 입고 다니고 가지고 다니고 쓸 때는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옷을 만들든 가방을 만들든 구두를 만들든 이건 몇 번의 진화를 걸쳐서 공장에서 어떤 다스려 가지고 물건을 만들었기 때문에 탁한 에너지가 많이 많이 없어지고 하나의 물체일 뿐이에요. 동물 가죽이라 할 수가 없, 그냥 동물 가죽인데 제 얘기는 동물의 기운이 거의 없어진다는 얘기죠. 어, 그냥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구십구 퍼센트가 동물성이 없어진다. 동물의 가죽이지만 동물의 에너지는 구십구 퍼센트가 없어진다. 그럼 일 퍼센트 남았다 하더라도 인기는 열 배, 백 배 강하기 때문에 탁한 기운 작용을 안 한다. 그러니까 얼마든지 밍크 코트를 입어도 되고 악어 가죽을 가지고 다녀도 되고 여우 코트를 입어도 된다 이 뜻입니다. 아, 근데 이 가죽을 보세요. 아까 설명했듯이 지금 반복된 설명인데 벽에다 호랑이 가죽을 붙여놓을 때는 그가 말리기만 한 거예요. 이게 잘. 여기에는 기운이 탁하게 서릴 수 있다는 거죠. 이걸 몇 번씩 진화 과정을 걸친 게 아니거든. 그렇기 때문에 탁한 기운이 더 강하고 열 배, 백 배 강하고 또 고정돼서 있기 때문에 여기 탁한 기운이 서린다라는 거예요. 어. 이것도 예를 들어 이 동물 가죽도요. 어, 한 번만 가죽을 쫙 벗겼어요. 보세요. 한 번만 가죽을 옛날에 그 저기 몽골족들이 많이 그랬지 않습니까? 저기 그 몽골에 가면 옛날에 몽골족은 뭐 허다하게 그 동물 가죽 벗겨가지고 입고 다니고 어, 안장도 만들고 어, 이불도 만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게 옛날에 그 지금처럼 문화가 발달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냥 벗겨가지고 말려가지고 쓰는 거 아닙니까? 그래도 사람이 쓸 때는 괜찮다. 왜 괜찮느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인기가 동물의 기운보다 훨씬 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늘 그걸 덮고 자든 쓰고 자든 사용을 할 때는 이 인기가 열 배, 백 배 강하기 때문에 다 극복을 하는 거예요. 순환을 시키기 때문에. 동물의 탁한 기운을 순환시키기 때문에. 근데 고정적으로 걸어놨을 때는 여기에 기운이 서린다.
아, 그래서 여기 계신 분이 호랑이 가죽을 딱 벗겨가지고 말렸어요. 깨끗하게 말려가지고 그걸 옷으로 만들어 입고 다닌다 해도 큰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기운을 감당할 정도만 되면 문제가 없다. 근데 연약한 여자분이 기운도 약한 분이 그거 입고 다니면 안 되죠. 근데 내가 기운이 감당할 정도가 될 때는 그걸 통가죽으로 옷을 만들어 입어도 극복이 된다라는 거죠. 어. 근데 그걸 가만히 벽에 모셔놨을 때는 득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어 좀 차원, 그러니까 일 차, 이 차, 삼 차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이 동물 가죽은 사체의 기운인데 가만히 고정되게 두면은 이게 탁한 에너지이기 때문에 탁한 기운이 여기에 모인다. 근데 그 모이게 되면 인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뜻을 말한 거고, 이 동물 가죽이라도 사람이 그 늘 쓰게 되면 인기가 더 강하여 이걸 활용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다. 그리고 가방이라든가 밍크코트라든가 이런 그 지갑이라든가 이런 것은 진화 과정을 수없이 겪었기 때문에 동물 사체 에너지는 구십구 퍼센트가 소멸된다. 그리고 인기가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예, 뭐 가죽 지갑에 비한다면요, 인기가 천 배 이상 강하죠. 가죽 지갑에 비하면. 그러면 이렇게 인기가 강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런 걸 활용해도 문제될 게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